그 모습을 아직도 못 잊어 헤어나오지 못해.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통덕입니다. 당근마켓으로 지금 오늘 무슨 체험할 거냐면 노래, 보컬 수업 무료 체험이 있어가지고 그런 게 또 올라와서 <laughs> 이번에 한번 받아보려고 조금 무서운데 <laughs> 한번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남녀노소, 대한민국 아니 전 세계적으로 그러니까 노래는 잘하고 싶은 게 사람의 그 당연한 욕망 아닐까요? 저도 제 나이 또래 SG 워너비 뭐 이런 음치 더 맥스 락 발라드가 엄청 유행했는데 하지만 저는 이제 고음 불가충으로 어떻게 나도 노래를 잘할 수 없을까 항상 생각을 하다가 이번에 당근마켓에 보컬 배워보실 분 떠가지고 지금 와왔습니다. 과연 수업을 받아서 제가 노래 실력이 좋아질까? 이게 궁금하기도 하고 재밌으면은 꾸준히 배워볼 생각도 있고. 죄송한데 선생님은 젊어 보이셔서 학생이세요?
아, 네. 아, 학생은 아니고 일단 졸업은 했는데, 제가 01년생, 지금 만으로 23살.
몇 살이세요? 01이면 몇 살이에요? 아니, 생 나이로 24살?
아, 24살. 네.
젊구나. 저는 36입니다. 생 나이로. 네. 잘 부탁드립니다.
뱀띠세요?
예.
어, 저도 <laughs> 뱀띠예요.
우리 띠동갑.
예, 예.
아, 반갑습니다. 네. 와, 엄청 울리네요.
네. 그래서 예, 부르기에 나름 괜찮아요.
에코가 필요 없네. 오, 좋다. 이런 경험을 할 수 있는 게 너무 저는 좋습니다.
목이 덜 아프게.
실은 저도 이런 예체능을 조금 좋아해서 개인 사비를 들여서 학원을 몇 번 다닌 적이 있어요.
네. 네, 보컬.
네.
네.
하지만 얻은 건 전혀 없어요. 돈이 아까워요, 여태까지.
아, 아, 그래요?
네, 그래서 한번 이게 마지막이다 하고 시간도 조금 있을 때 진짜 마지막으로 한번 더 해보자 하고 이제 운 좋게 이런 경험도 할 수 있고.
네네네. 음, 네.
예, 예.
근데 지금 말하시는 발성은 되게 좋은 편이시거든요?
목소리나 뭐 발성이 좋으시네요, 뭐 소리가 모여있네요. 그러면은 기분은 좋은데 그게 다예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게 다예요.
근데 이걸 어떻게 써먹을지도 모르고.
아, 이제 진짜 그 말할 때 발성이 좋으면은 노래할 때 유리한 부분이 되게 많아지거든요.
네.
어쨌든 노래하는 시간보다 말하는 시간이 훨씬 많으니까 말할 때 습관들이 노래할 때 배어 나와요.
네.
그래서 다른 분들에 비해 되게 유리한 상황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노래하시기에. 그래서 발성 한번 해볼게요. 일단 서주시고.
약간 긴장돼요.
그래서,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면 중간중간 계속 해주셔도 괜찮고, 일단 처음부터 끝까지 일정하게.
네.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또 어떻게 하지?
생각만 해주시면 돼요.
아, 네.
안 되죠? 이게 맞아요. 맞아요. 손가락 이거 한 번만 해주세요. 맞아요. 지금 아, 우, 요거랑 똑같아요. 알을 내고 있는데 다물고 있는 거예요.
아, 입만 다물고 있네요. 아,
오! 그거예요.
맞을까요?
그거예요, 그거예요.
와, 쉽게 설명해 주셔서 이해한 것 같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시작.
어. 하, 하,
다 풀어줘요.
하.
편안한
이번 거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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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거에만 신경 쓰겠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너무 잘하세요. 진짜로.
아, 하세요. 비행기 띄워주지 마세요.
아니, 근데 진짜로. 아,
하,
그대로, 그대로.
아.
유지, 유지. 좋아요, 좋아요. 끝까지. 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거를 노래방에서만 불러봤는데
여기도 거의 울리니까, 잘 울리니까 노래방이다라고 생각하고.
바로 들어가면 됩니까?
다시 틀어드릴게요. 일단 한번 해볼게요. 다음부터
너무 힘들었잖아. 우리 그 마무리가
숨 많이.
고작 이별뿐인 건데 우린 참 어려웠어. 잘 지낸다고 전해 들었어. 가끔 벌써 참 좋은 사람 만나 잘 지내고 있어. 내게 전하더라. 잘했어. 넌 못 참았을 거야. 그 허전함을 견뎌내기에 주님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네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 그 모습을 아직도 못 잊어. 헤어나오지 못해. 이 소식 들린 날은 더 좋니 그 사람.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 네가 조금 더 힘들면 좋겠어. 진짜 조금 내 10분의 1만이라도 바쁘다. 행복해져.
너무 잘하시는데요?
여기까지 할게요.
너무, 너무 잘하셔요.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닙니다. 그리고 방금은 저도 트레이닝을 해주셔가지고 목을 좀 마사지를 해주셔서 집에서보다 평소 잘 나왔어요.
네. 네네네. 네. 어.
긴장한 거 치고는.
그래가지고 일단은 지금 다음 타임 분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잠깐만 앉아 계셔주세요.
안녕하세요. 방금 1시간 동안 수업 받았는데 일단 알려주시는 게 이해하기 쉽게 최대한 알려주셔가지고 너무 만족스러웠고, 그리고 처음에 목 이렇게 성대 풀고 이런 게 막, 아, 이런 게 아니고 이런 거 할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고, 다른 방법으로 알려주시니까 너무 재밌었고, 노래방 가서 부르는데 맨날 목 잡고 온몸에 힘 다 써가지고 그거 부르면 게임 오버였는데 오늘은 조금 도움을 많이 받아서 그런지 1절을 완창을 어떻게 잘 했습니다. 근데 지금 되게 만족스러워가지고 계속 좀 배우고 싶은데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런 게 일단 제가 모임을 해보니까 일단 무료로 일단 처음에 찍먹하게 이제 사람들을 일단 이렇게 홍보성으로 해가지고 무료로 찍먹할 수 있게 이렇게 고객들을 불러서 만족스러우면은 추가금으로 이제 정확하게 이제 등록을 하고 배우는 약간 그런 시스템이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느낌을 보니까. 이분들도 당연히 돈을 벌어야 하니 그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 여튼 1회 무료 체험이었는데 너무 재밌었습니다. 당근마켓으로 공짜 1회 무료로 보컬 트레이닝 노래 수업 받기, 제 노래 실력이라든가 이런 걸 평가받고 앞으로 방향성이라든가 아니면 어떻게 훈련을 해야 된다든가 그런 거를 오늘 한번 체험을 해봤는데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다행히 이 체험을 하는 데가 당근마켓이 원래 집 주위에서 동네 주변에서 찾아서 활동하는 거니까 당연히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어서 이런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좋았고, 선생님이 정말 잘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셨고, 저도 제가 궁금했던 부분들을 조금 많이 해소시켰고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만족스럽게 수업 받고 여기 선생님한테 계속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잘 알려주시네요. 너무 좋았고 다음에 또 재밌는 모임이나 뭐 당근으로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